잘 봐. 나, 좀 찍어줘. 야, 이거 갈방을 오래간만에 보는 거라가지고. 씨. 올려요, 그쪽으로.
네?
그 자리로 올려요. 그 자리로 올린다고.
아, 잠깐만요.
하나, 둘, 셋.
자, 저건 뭐예요? 붕어? 잉어?
붕어,
우와, 장어 엄청 크네.
<clears throat> 장어.
와, 장어가 엄청 굵어요.
야, 이거 좋다.
와, 와,
야, 메기.
굵다 장어.
예. 그죠?
아,
참게, 붕어.
와, 많이 들었는데 이것저것. 여기는 풍요로운 그물이에요.
메기도 몇 마리 돌리고.
<gasps> 와, 장어 되게 크다. 오래간만에 이렇게 큰 장어 보네.
노란해. 노래.
노래요. 노랭이 장어.
잠깐만 보여줄게.
아, 거기 노란 물고기 뭐예요?
잠깐만. 하나씩. 하나씩 갖고 가게. 자, 장어부터.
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
야, 안녕.
와, 와, 와. 안녕. 안녕, 반가워.
응. 야, 이게, 어우,
뭐 먹고 이렇게 컸니? 오. 그 다음에, 메기?
메기. 이건 둘 다 메기야.
메기예요?
네, 메기지.
자, 메기,
이것도 메기야.
메기.
어우, 이거. 한 잡혀.
메기.
저, 메기.
미끄러워서. 와, 와, 와. 안녕, 안녕, 안녕.
응, 메기.
메기 대마왕.
그 다음에, 요거는 붕어.
아, 붕어예요?
예.
와, 좋다.
응.
붕어가 굉장히, 옆으로 보여주세요, 옆으로.
응, 깨끗. 응.
오, 몇 자일까? <laughs>
한 자가 30cm, 한 자가 안 돼. 응.
30cm 안 될 것 같은데?
예. 붕어.
고마워라.
그 다음에는 여기는 이제 점농어가 이제 이게 요만한 거를 깔따구라 그래.
점농어. 아. 아.
깔따구.
깔다고?
아, 근데 지금 깔따구도 16,000원 쳐주나?
찔려요, 조심해. 오.
그래. 키로에.
키로에.
이게 경매할 때 우리.
와. 아, 그래요? 많이 잡혀야 말이지.
그치. 나머지는 다 잡곡이야.
저기 있어요. 점농어. 큰 거.
예, 이거.
조심.
이게,
얘는 아까 거보다 큰 거 같은데?
이런 걸 깔따구라 그래, 깔따구.
아, 반가워. 점농어씨. 그 다음에,
예, 그 다음에,
응.
자, 이게 강준치야.
와. 와. 무지하게 커요.
예, 난 이제 참게 먹이 할 거. 강준치.
아.
나머지는 참게입니다.
잠깐만요. 나 비키고요. 와, 참게들도 많네. 많네.
예.
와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다 했으니 또,
작은 애들은 다 기절한 거예요?
예.
살아나겠지?
살아나는 것도 있고 죽는 것도 있고 자신 없어.
아, 오늘은
야, 오늘 오래간만에 장어 잡네.
글쎄 말이에요. 그렇게 큰 거 오래간만에 봐. 오늘은 어제보다 날씨가 흐려요.
또 하나 갈까? 이제 통발 보러 갈 거예요.
통발이요. 참게통발. 삼각망. 삼각망이 정치망?
정치망의 일종이긴 한데 진짜 정치망하고 달라요.
정치망? 아. 아.
삼각망, 사각망, 오각망 망들이 다 있는데 이거는 삼각망이라고 하지. 그래서 허가는 각망으로 허가받는 거야. 각망.
각망.
정치망이 아니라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난 양망. 안녕.
안녕.
머리도 부시해가지고.
<laughs>